단타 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현대오토에버의 종가매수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10월 31일 날 이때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지만 제가 종가 매수를 하던 때에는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진 않았고 애프터마켓에서 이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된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제가 왜 현대오토에버를 종가 매수로 이제 진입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분봉을 보시면은 저는 정규장 종가 때 이제 마감 때 종가 매수를 했고요. 자, 이때 그 현대오토에버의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영업이익이 무려 35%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어떤 뭐 실적 개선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역대 최대 실적. 자, 이런 이제 어구가 나오면서 굉장히 사람들의 관심을 정말 많이 받았고요. 왜냐면 역대 최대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제 이런 단어에는 시장이 좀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것보다 앞서서 이제 뭐 젠슨 황 CEO 관련 이슈들도 굉장히 시장에 많이 알려졌었죠. 그 엔비디아와 그리고 현대차와의 어떤 그 AI 로봇 동맹에 대한 기대감. 자, 이것도 우리가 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자, 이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 내에서 소프트웨어 중심 계열사로 급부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날 현대오토에버는 거래대금 그리고 뭐 상승률 뭐 이런 것들도 너무 좋았죠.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요. 그랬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종가에 20만 3,500원. 자, 이때 이제 20만 3,500원에 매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분할 매도를 해서 한 7%, 자, 이 7%가 조금 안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아, 이런 이슈가 있고 이런 분위기 때문에 또 상승률과 거래대금이 좋았고, 이거 부드럽게 수익 잘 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도 않았던 게 나름의 어떤 확신도 있지만, 자, 요걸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날 어땠냐면은 이 제약 바이오가 또 나름 괜찮았습니다. 이 제약 바이오도.
나름 괜찮았고, 이제 슬슬 빅테크 관련, 그리고 AI 관련, 거품론 이런 것들이 뉴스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머릿속에 그런 부분이 살짝 걱정되죠. 근데 해필 그 타이밍에 야, 이게 또 제약 바이오가 슬슬 올라오면서 한올바이오파마, 디앤디파마텍, 올릭스 이런 게 쓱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머릿속에는 어땠냐면은 만약에 금요일날 우리 정규장 마치고 이 금요일날 미 증시에서 갑자기 빅테크 관련주들이 만약에 많이 내린다. 그러면서 행여라도 이 제약 바이오 쪽에 어떤 이슈 같은 게 하나 괜찮은 게 만약에 터져버린다. 그럼 당연히 수급이 월요일날 막 그쪽으로 또 다 가버리겠죠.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입장이 조금 곤란해집니다. 당연히 손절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불안감 때문에, 이런 생각 때문에 매매를 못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전혀 아니잖아요. 실제로 제가 매매를 했으니까. 자, 다만 이런 식으로 뭔가 종목을 선택을 하고 매수하는 그런 순간마다 제가 느끼는 감정은 매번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확신만 있을 수도 없고요. 불안만 있을 수도 없고, 확신과 불안은 동시에 저는 좀 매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냥 100% 확신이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너무 불안하기만 하면은 원칙을 지킬 수가 없겠죠. 무서워서. 그러면 중간에 빨리 털릴 수도 있고. 근데 매매를 하면 이런 감정이 자꾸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느끼실 겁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아마 다들 아실 텐데. 그러니까 이런 감정 때문에 매매가 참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감정을 좀 어떻게든 저도 좀 억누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런 영상처럼 기록을 남기기도 하고, 그리고 카페에도 제가 빠짐없이 시장 상황과 제 감정 위주로 좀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기록이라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저는 통제하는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록이라는 건. 기록을 하는 동안에 이제 그때 당시 시장 상황은 뭐였고 내 감정은 뭐였고 이걸 최대한 좀 그대로 드러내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다음에 그 기록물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땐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판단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이걸 계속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이제 나름의 어떤 대비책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또 우리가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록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어떤 이런 전체적인 어떤 시장 분위기라든가 이 테마주 매매라든가 주도주 매매를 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전체적인 어떤 자, 이 시장의 흐름과 분위기를 잘 읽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뉴스를 읽는 어떤 그런 힘, 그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만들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가 유튜브에 지금은 이제 뭐 월수금은 이제 이런 식의 어떤 매매 리뷰 영상을 올리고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 날 이제 특징주를 꾸준히 올려드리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꾸준히 보시면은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제가 뭐 매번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결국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거는, 오래 살아남으시는 분들의 특징은 네, 원칙을 결국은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복기 과정을 함께 배우고 싶으시다면 카페에 있는 복기 글도 함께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